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7월 7일, 네, 7자가 두 개 들어가 있네요. 오늘 7월 7일 수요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위해 기도하나요? 라는 주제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에스겔 36장 37절 말씀인데요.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의 탄원을 듣고 다시 그들을 위해 이 일을 행할 것이다. 내가 그 백성을 양떼처럼 수없이 많게 해주겠다. 아멘. 예, 지금까지 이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서 이제 심판에 대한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요. 오늘 36장 말씀부터는 이제 회복에 대한 말씀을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 너희들이 황폐해진 그 땅을 다시금 에덴 동산처럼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도 말씀하시고, 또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울 것이고, 또한 너희들이 흩어져 있었지만 내가 다시 모을 것이다. 그런 일들을 이제 다시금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그 일들을 내가 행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제 36장 말씀 보면 쭉 그런 말씀을 하시다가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그런 계획을 이야기를 하시고 나서 어떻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듣고 그 일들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원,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기도, 하나님 그런 약속 우리에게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그 약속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한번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고 내가 소망하는 것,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혹시 기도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시고자 하는지, 나를 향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그것을 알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시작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분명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지만 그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는 모든 계획을 다 세워 놓으셨다라는 것 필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더욱 중요한 것이 아닐까 목사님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먼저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고요. 하나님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일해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욕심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이 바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 일이다라는 것 우리 친구들 기억하시고요. 늘 기도에 힘쓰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힘쓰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욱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 더욱 기도하길 원합니다. 내 욕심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수 있게 우리 마음을 인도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